이번 세션은 서비스나우의 김규하 대표님께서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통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주제로 서비스나우의 하이퍼오토메이션 기반의 디지털 transformation 확산 방안과 성공 사례를 통해 에이아이를 디지털 전환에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하십니다. 김규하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비스나우 코리아의 김규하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통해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달성하고 어떻게 에이아이를 대중화하고 민주화할 수 있는지, 또 그걸 통해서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어떻게 전사에 확장하고 또 성과를 거둘 수 있는지 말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저희 회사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희 회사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사스 회사입니다. 이제 사스 회사 중에 좀 특이할 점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어, 매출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에 이를 정도로 고속 성장을 하고, 해오고 있고요. 저희 회사는 모든 사람들의, 어, 보통 사람들의 생산성을 확대시키겠다는 일념으로 워크플로우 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워크플로우 중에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이 아이티 쪽이었고요. 아이티 플랫폼을 시작으로 해서 고객 서비스, 직원 서비스, 또 no-code나 low-code에 달하는 그런 영역으로 저희 회사를 계속해서 확장해 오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에 사실 거의 대부분의 글로벌 기업들은 서비스나우 플랫폼을 이미 활용 중이시고요. 그 활용 과정에서 이제 에이아이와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어떻게 달성하는지 그 부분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서비스나우가 최근에 엘리멘트 에이아이라는 상당히 국내에도 많이 알려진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아마 저희가 이 세션을 했었을 때에는 엘리멘트 에이아이 인수 과정과 그 이후에 어떻게 서비스나우가 일을 할 것인지, 또 저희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도 아마 시사점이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 회사는 말씀드린 것처럼 디지털 워크플로우, 어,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또 회사와 조직, 또 기능을 넘나드는 그런 업무 프로세스들을 조금 더 디지털화하고 또 전사에 걸친 transformation을 이루는 회사의 역할을 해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여러 에이아이 회사들이 인수해 왔습니다. 그, 그 과정에서 저희 플랫폼 전체 전반에 걸쳐서 에이아이 기술들을 입히고 또 최근 엘리멘트 에이아이 같은 그런 회사들의 인수를 기반으로 저희가 조금 더 본격적으로 여러 에이아이 기술들에 대한 근원적인 연구, 그리고 그것에 대한 enterprise 수준의 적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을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네 가지 회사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액센추어와 같이 오십오만 명의 사용자를 가진 그런 회사가, 그런 직원들을 가진 그런 회사가 전체적으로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할 때, 그리고 아이티에 국한되지 않고 사내에 있는 많은 인사, 재무, 총무 이런 많은 전사 서비스를 제공할 때 어떻게 서비스나우를 활용했는지가 어, 저희들이 말씀드린 시사점이고요. 액센추어 자체의 digital transformation, 또 그분들이 어, 전 세계 고객들을 대상으로 디티를 enable하고 또 digital transformation을 확산하는 그런 과정에 서비스나우가 활용이 되고 있고요. 줌 같은 경우도 매일 삼억 명이 들어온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도 다 쓰고 계실 텐데요. 이 서비스에서 서비스 결과가 엄지 up, 뭐 엄지 올리기, 엄지 내리기 이런 식으로 평가도 되죠. 이런 서비스, 삼억 명이 사용하는 서비스에서 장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통보를 하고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 그리고 말씀드린 그런 엄지 올리고 엄지 내리는 그런 평가들을 어떻게 운영에 반영하고 고객 서비스에 반영할 건지, 또 말씀드리는 그렇게 대단히 큰 인프라들을 어떻게 자동화해서 또 각 개별 고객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역이 저희 서비스나우가 하는 영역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델과 같은 여러 다양한 큰 회사들을 묶어서 새로운 그룹으로 탄생했을 때 인사 시스템도 다르고 업무 시스템도 모두 레거시에 있고 다른데도 이 수많은 직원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동일한 직원 경험과 직원 서비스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를 서비스나우 직원 서비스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뭐 중공업 회사와 같이 어, 팬데믹도 발생하고 에스에이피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레거시 시스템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어, 클라우드 네이티브한 그런 개발 방법이 아니라 low-code 형태로 또 현업 주도의 방법을 통해서 애플리케이션들을 개선하고 디지털 서비스를 이뤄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 서비스나우가 하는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잠깐만 저희가 정리해 본다면 저희가 가진 어, SaaS 플랫폼, Now 플랫폼 위에 어, 아이티에 대한, 아이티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 고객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 또 직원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국한되지 않는 low-code, no-code에 대한 어, 현업 주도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저희 회사의 영역으로, 솔루션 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회사가 디지털 enterprise를 위해서 디지털 전환을 어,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단계에 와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인사 시스템을 개비하고 영업 시스템을 개비하고 알앤디나 피엘엠을 개비하는 부분들도 물론 중요한 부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독립적인 플랫폼들이 각각 추진이 되다 보면 사실 이 과정에서 뭐 각각 통합적인 방법도 필요하고 개별 시스템별로 모바일 전략, 통합 전략, 또 클라우드 전략 많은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직원들은 사실 디지털 전환을 하면서 많은 것들이 나아졌다고 생각했지만 이 개별적인 업무 시스템들을 사실 뛰어다니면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비단 어, 직원들의 경험 문제뿐만 아니라 협업이라든지 또 이런 기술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업데이트하는 그런 노력들, 또 각각의 데이터를 통합하고 또 가시성을 가져가고 거버넌스를 만드는 이런 많은 부분들에서 사실 저희들은 어, 저희들이 모시는 많은 고객들에서 한계점들을 봐왔고요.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어, 저희가 제시한 부분은 어, 단순히 생각해서 저희가 쓰고 있는 일반적인 소비자로서 쓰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을 한번 보시면 구글 맵과 같이 매일매일 쓰는 애플리케이션들은 사실 저희가 구글 맵을 사용하면서 수많은 기능들, 지피에스가 돌아가고 있는지, 저희가 제 위치로 제대로 locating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트래픽 패턴이나 뭐 제 취향에 대한 어떤 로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저 개인은 소비자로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런 복잡성을 가리면서도 디지털 서비스를 완벽하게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디지털 enterprise를 위해서 필요한데요. 저희 서비스나우가 제공하는 것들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개별적인 디지털 transformation에 가졌던 한계점들, 어, 연동을 해야 되고 하나의 직원 경험을 제공해야 되고 고객 경험을 제공해야 되고 앞으로 이것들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새로운 기능들을 출시할 수 있게끔 하는 도, 그런 도움을 주는 역할을 저희 감히 저희 서비스나우 플랫폼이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개념을 platform of platforms라고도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가운데 레이어에 있는 나우 플랫폼을 바탕으로 아래에 보시는 수많은 기존에 갖고 있던 레거시 시스템들, 또 상용 시스템들, 클라우드나 새로 들어온 이런 SaaS 시스템들을 업무 시스템과 영역들을 포괄을 하고요. 그 위에 지금 저희가 새로이 도입하고 있는 팬데믹으로 인해 더더욱 도입되고 있는 이런 협업 도구들을 바탕으로 하나의 직원 경험, 또 하나의 플랫폼 경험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시사점을 잠깐 말씀드릴 수 있다면, 저희가 디지털 enterprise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고객이나 운영이나 아이티나 재무, 재경, 어, 마케팅, 세일즈에 이르기까지 여러 부서에 이르는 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물론 데이터 레이크나 어, 기존의 방법을 통해서도 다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저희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일들, 이 프로세스에서 발생하고 있는 일들, 또 어, 발생했던 일들, 그리고 발생할 수 있었던 일들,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정제된 데이터가 제대로 디지털 enterprise를 통해서 정렬되고 있는지가 하나의 관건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봤었을 때에는 어, 데이터 레이크나 어떤 데이터 플랫폼을 위해서 통해서 단순히 아는 과정뿐만 아니라 바로 actionable한 부분으로 저희가 실행을 하는 부분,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모여졌을 때 진정 저희 디지털 transformation의 가치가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기존의 어떤 클라우드들이 데이터의 흐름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저희 서비스나우가 말씀드리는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은 데이터의 흐름은 당연한 것이고 그 위에서 돌아가는 많은 비즈니스 프로세스들과 업무 흐름들을 어, 디지털화하고 하나의 플랫폼화함으로써 이 가치를 달성할 수 있는 것으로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접근이 없지 않았었는데요. 과거의 내용들을 보시고 현재 활용하는 내용들을 보시면 많은 회사들이 지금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클라우드 플랫폼, 데이터 플랫폼, 또 통합, 또 에이아이에 대한 교육들, 그리고 여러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어, 개선점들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각각의 영역들을 계단식으로 하시는 회사들도 있으시고 또 통합적으로 추진하는 분도 있으실 텐데, 분명한 것은 대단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고 많은 업무팀들이 바뀌어야만 발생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어, 클라우드 네이티브한 기간을 만-, 기반을 만들어서 애플리케이션을 바꾸고 디지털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다고는 합니다만, 물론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만, 저희가 궁금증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기업들에게서 보고 있는 거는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저희 전체 업무에, 전사 업무에 비하면 그렇게 해서 진행할 수 있는 업무의 범위가 어, 크더라도 한 십 퍼센트 이런 정도로 국한되지 않나 하는 것들이 저희 사스 회사들, 특히 서비스나우가 보고 있는, 어, 지향, 어, 제한점들이고요. 또 이런 부분들을 저희는 두 가지 영역, 아까 말씀드린 고객 경험과 직원 경험들은 최대한 심플하게 저희가 묶어놓고요. 그리고 그 아래, 아래에서 발생하는 복잡다단한 클라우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고, 데이터는 어떻게 모을 것이고, 비즈니스 프로세스는 어떻게 올릴 것이고, 에이아이와 기존의 기술들 통합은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답을 저희는 서비스나우 플랫폼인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추진되는 형태는 어, 저희가 말씀드린 아이티 서비스에서는 카탈로그도 좀 익숙하신 단어이실 텐데요. 각각의 아이티 서비스 프로세스들을 어, 정의해 놓고 실행하던 것처럼 전사에 걸친 그런 비즈니스 프로세스들도 저희가 더 손쉽게 정의하고 부서와 애플리케이션들, 업무 시스템들을 넘는 그런 구조를 어, 종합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 카탈로그를 말씀드리고 있고요. 생각하시는 모든 종류의 서비스, 대고객 서비스, 그리고 대직원 서비스, 또 심지어 기계를 위한 서비스, 이런 부분들에 이르기까지 또 에이아이를 위한 서비스, 이런 부분들을 카탈로그 형태로 정의하고 각각의 카탈로그에 대해서 자동화, 최적화, 그리고 지속적인 개선, 이런 부분들을 추진하는 것이 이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보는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디지털 enterprise를 저희가 추구하기 위해서 많은 익숙하신 기술들이 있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도 있고 뭐 흔히 아이, 말씀드리는 알피에이와 에이아이 기술들의 적용들도 있고요. 이것들을 orchestration하고 자동화하고 통합하고 연계하는, 아마, 어, 여러 사업들을 추진하시면서 이 각각의 영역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추진 과정을 연구를 하셨을 겁니다. 또 일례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다면 하이퍼오토메이션, 즉, 어, 부서와 어떤 업무 프로세스들 그리고 조직을 넘나드는 그런 end-to-end의 자동화, 그리고 그런 사용자 경험을 추진하기 위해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추진하기 위한 알피에이로서는 어떤 관점이 있을까요? 알피에이가 추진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양식을 채우고 또 경쟁사 웹사이트를 뒤져보고 뭐 주기적으로 배치, 배치적인 작업들을 수행하고 일련의 어, 단순한 프로세스를 수행하는 부분들은 알피에이들이 지금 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봇들을 통해서 이런 봇들을 연계해서 하나 일련의 프로세스들을 설계하시고 진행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봤었을 때 이것이 어, 알피에이 봇을 여러 개 연결한 것이 과연 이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설명할 수 있는 일인지 하는 궁금증을 가지게 됐습니다.
에이아이 기술들도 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개별적인 시스템이나 현상, 또 이상점들을 탐지하고 또 전체적인 시스템 전체를 조망하는 그런, 어, 수학적인, 수리적인 어떤 업무를 추리하기에는 대단히 좋은 솔루션이죠. 그리고 많은 대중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에이아이 기술들을 엮어서, 어, 연결해서 활용하는 것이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설명하는 일인지에 대한 의구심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어, 제가 주택대출과 같은 어려운 문제를 말씀드려서 송구한데요. 저도 최근에 어, 전세대출을 해보니까 이게 훨씬 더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예시를 갖고 한번 저희가 하-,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고객으로서 제가 원하는 건 대출 프로세스 빨리 시작하고 대출 받는 거죠. 그래야 이제 입주도 할 수 있고 이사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과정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도 생각해 보시면 어떤 은행이건 어떤 금융기관이건 이런 형태의 업무들이 벌어집니다. 물론, 어, 훨씬 더 다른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저희가 문서들을 뒤지고 어떤 대출 상품이 맞을 것인지, 또 각각의 부서들, underwriter들, 인수자들, 또 대출하는 부서들, 또 그리고 사후 감사하는 부서들, 또 저희가 대출을 심지어 제가 받은 다음에도, 어, 실제로 이 사람이 정말 전세를 사는 건지 감사도 나와야 되고 체크도 해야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늘 벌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몇 개의 알피에이랑 몇 개의 에이아이 기술로 설명될 수 있는 일인지는 한 번 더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한 점은 어, 모든 은행들, 모든 우리가 하는 업무 프로세스들은 이렇게 상당히 잘 정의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정의된 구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볼 수 있다면, 먼저 버추얼 에이전트를 통해서 대고객 서비스가 어, 진행을 시작할 수 있겠죠. 어, 김규하라는 사람이, 저라는 사람이 대출을 어떤 걸 원하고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바로 업무를 착수하게끔 하는데 활용될 수 있겠고요. 또 이런 제가 원하는 대출 상품이 뭐에 맞는지, 어, 앞에 어, up payment는 어떻게 할 거고 뒤에 payment는 어떻게 할 거고 이율은 어떻게 할 거고 카드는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충분히 좋은 제품들을 비교하고 추천하는 과정들을 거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프로파일, 지역, 성향, 또 저의 등급 이런 부분들을 또 제가 말을 빨리 하는지 늦게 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담당자를 또 지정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담당자를 통해서 저의 크레딧 체크, 저의 신용평가 점수들, 또 제가 했던 저지른 수많은, 사실 인생을 반추하게 되잖아요. 대출 한번 받으면. 이제 그런 부분들, 저의 과거 학자금 대출의 실수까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수집하고 인풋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것들을 통해서 어떤 기술들을 활용해서 업무 프로세스를 태울지, 어, 저를, 저를 위해서 소셜을 분석하는 기술들도 필요하실 수도 있겠고요. 또 은행이 갖고 있는 여러, 또 금융기관이 갖고 있는, 그룹이 갖고 있는 여러 데이터들을 여러 기술들을 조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그런 부분들을 또 에이아이로 활용해서 어떤 기술과 어떤 프로세스를 태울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있을 거고요. 당연히 또, 어, 본권 차주로 시작하는 언어로 시작해서 저희가 승인받는 프로세스를 누군가는 밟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죠. 제가 정말로 그 집에 들어갔는지, 혹시 감사기관에 걸리진 않는지, 제가 뻥을 치진 않았는지, 그리고 이, 이러한 어, 대출이 적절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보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일까요? 이 프로세스가 적절했는지, 정확한 정보가 수집되었는지, 그리고 적절한 카테고리로 제 상품이 결정되었는지, 그리고 혹시 저를 맡았던 담당자가 바뀌어야 했다면 왜 바뀌었을까요? 또 몇 번을 바뀌었을까? 그리고 이 해결까지 정말 제가 원했던 거, 저는 고객으로서 사실 빨리 되는 것밖에는 원치 않죠. 물론 이제 중간에 어, 사인을 하느라고 손목이 나가긴 했는데요. 한 삼십 번, 사십 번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시간들이 얼마나 걸렸는지, 종료할 때까지 전체 프로세스는 어땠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감사기관이 왔을 때도 또 레귤레이터가 왔을 때도 내부 감사가 바로 정말 적합한, 적확한 어떤 대출 프로세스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프로세스에 대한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들을 전체 프로세스에 걸쳐서 추적성을 또 가지고 있어야 되죠. 제가 만약에 어, 지금 사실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이런 중요한 업무 프로세스는 비단 금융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상장사라면 모두 겪어야 될 일들입니다. 책임 추적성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책임 추적성을 위해서 사람이 리포트를 뽑고 엑셀을 뒤지고 문서를 뒤지고 또 이디엠에스 들어가서 뒤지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매번 감사받으려고 하는 게 과연 적합한 일인지 어, 하이퍼오토메이션 시대에서는 저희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서비스나우가 제공하는 거는 이런 업무 프로세스들을 디지털 워크플로우로 이미 가지고 있거나 저희가 혹은 또 새로 설계되는 프로세스들을 이제 다양한 기술들, 말씀드린 알피에이가 포함되고 에이아이가 포함되고 orchestration과 업무 프로세스 간의 연계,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쉽게 설계하고 애플리케이션으로 승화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저희 서비스나우가 제공하는 역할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지털 enterprise에서 활용되는 지금 말씀드렸던 여러 기술들, 여러 관점들이 어, 전 디지털 transformation 추구라는 그 단 하나의 관점으로, 단 하나의 플랫폼으로 추진되는 점이 저희가 말씀드린 서비스나우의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당연히 이런 결과들을 통해서 어, 전사에 걸친 민첩성, 그리고 생산성이라든지 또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가시성과 측정 가능성, 또 지속적인 최적화 부분들을 어, 저희는 비즈니스 value로서 저희의 가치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직접적인 어떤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다면, 저희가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서비스의 카탈로그들, 뭐 아이티 업무에서 제가 어, 직원을 뽑는다든지 또 입사를 시킨다든지, 제가 아이티적인 관점에서 어, 재택근무를 하면서 필요한 많은 작업들, 보안을 신청하고 장비를 반출하고 또 에이치알에 요청을 하고 제 월급을 바꾸고 이런, 이런 일련의 모든 부분들이 하나의 카탈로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카탈로그가 다양한 방법에 걸쳐서 어, 최초의 그 카탈로그를 신청하는 과정에서도 에이아이와 기술들이 적용이 되고요. 더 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 제 context가 그대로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시스템이 이상점을 탐지해서 제가 생각하기도 전에 이런 카탈로그나 서비스들이 신청이 돼야 됩니다.
저희의 공정에 있는 기계가 열이 올라가고 있다면, 진동이 올라가고 있다면 사실 아이오티의 이상점 탐지를 통해서 이미 이런 카탈로그가 동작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해결하는 관점에서, 담당자의 관점에서는 미리 예측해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담당자한테 채택되는 게 가장 맞는지, 그리고 이 담당자가 만약에 숙련도가 낮다면 이 업무를 어떻게 빨리 추진할 수 있는지, 과거에 저희 선배들이 남겼던 많은 날리지 베이스를 뒤져, 뒤적여서 바로바로 augmented 에이아이, 즉 담당자가 여러 기술들을 즉석에서 활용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훈련도도 제공을 해야 되고요. 이게 기계나 또 어, 이벤트에 관련되는 거라면 즉석에서 이게 왜 발생했고 또 앞으로 발생하지 않을 방법은 뭔지도 판단이 돼야 됩니다. 당연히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체계를 거쳐서 더욱더 인사이트로 제공이 돼야 되고 지속적인 어, 개선을 위한 도구들도 제공을 해야 되고요. 이런 모든 레이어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더더욱 자동화하고 셀프 서비스화하고 또 이런 디지털로 정의된 프로세스들이 더 잘 돌아가게 하는 그런 영역을 서비스나우의 역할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당연히 다양한 대시보드와 다양한 어, metric들을 관리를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저희가 말씀드린 이런 카탈로그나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서비스들이 그 자체로서 에스엘에이와 에스알오가 관리가 돼야 되고요. 만약에 저희가 이 업무를 맡겼던 특정한 벤더, 저희 협력업체가 이 부분을 달성하지 못할 거라고 예측이 된다면 미리 통보하고 또 디지털 워크플로우를 통해서 필요한 결제 혹은 추가 구매, 추가 승인, 또 어떻게 보면 또 경고와 같은 그런 과정들을 자동화 설계된 대로 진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저희가 사실 경험해 본 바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이 이런 셀프 서비스에 거의 구십 퍼센트의 노력을 계속해서 허비하고 있고요. 뭐 특정 기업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부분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벤더 관리와 이런 전체적인 계약 관리, 이런 프로세스의 성과를 사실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아, 우리가 법무 엔디에이를 하나 처리하는데 어떤 비용이 들고 있지? 우리가 사람 하나를 해외에 보내는데 어느 정도 비용을 쓰고 있지? 그런 서비스 카탈로그적인, 서비스적인 관점에서의 검토는 사실 많이 미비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요새 세상에서 그런 것들이 지속될 수는 없고요. 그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이런 지표로 관리되고, 어, 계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된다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말씀드린 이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은 많은 업무 프로세스들이 말씀드린 대로 부서와 조직을 넘어서 또 협력회사와 고객을 넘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디지털 흔적들을 저희가 분석하면 자연스럽게 디지털, 아, 프로세스 마이닝과 같은 디지털 흔적을 통한 프로세스 개선, 그리고 visualize, 그리고 계속적인 최적화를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이런 기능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Element 에이아이의 대단히 독보적인 기술들, 딥러닝에 대한 기술들, 지피티 쓰리에 대한 기술들, 이런 부분들을 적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단편하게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 단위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담당자나 저희 어떤 회사 관점에서 보지 않아도 전사적인 관점에서 자동화 기회들을 포착하고 또 우선순위가 있는 자동화들을 저희가 찾아내고 직접적으로 심지어 필요하다면 저희와 연계되어 있는 혹은 저희 자사가 갖고 있는 알피에이들을 활용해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도 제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들이 저희가 말씀드리는 Automation Discovery와 Automation Control Tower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알피에이는 저희 입장에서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근데 저희 관점에서는 이 알피에이들이 적재적소에 또 필요하다면 multiple bot과 연결된 과정으로 실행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개별적으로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관점에서 각각의 서비스들, 저희 회사에서 디지털 enterprise를 위해서 돌아가는 모든 서비스들을 조망하고 또, 어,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저희 서비스나우의 어, 주요한 자동화 기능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몇 짧게나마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지멘스 그룹과 같이 지금 보시, 보시는 개별적인 프로젝트에서, 어, 구매에서 지불까지, 그리고 레코드에서 리포트까지, 즉 다양한 데-, 디지털 리포트들을 뽑아보고 데이터들 카탈로그를 접근해서 어, 리포트를 뽑아보는 작업들, 또 입사에서 은퇴까지 이런 전, 인사 전반에 걸쳐서 직원 서비스 전반에 걸친 부분들, 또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와 비즈니스 서비스에 이르는 이런 영역들을 저희는 어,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으로 설명드리고 있고, 이 독일계 그룹도 사실 거의 사십만 명에 이르는 그룹인데요. 이 그룹에서 어, 얼마나 다양한 사실 시도가 있었겠습니까? PaaS 플랫폼도 독자로 클라우드 파운드리 기반으로 소개를 하신 분들이시고, 또 제조업을 소프트웨어업으로 소개를 하고 여러 노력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근데 이 분들이 서비스나우를 채택한 데에는 저희가 이해하기로는 어, 개발자들 또 클라우드 네이티브를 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대단한 큰 노력임에도 불구하고 전사 또 전 그룹을 커버하기는 대단히 어렵고요. 또 전사의 어, 내용들을 포괄하지 않는 한 어, 지향하고 있는 하이퍼오토메이션, 또 전사에 걸친 디지털 enterprise가 요원하기 때문에 여러 노력들을 제치고 서비스나우로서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으로 전사 구축을 하게 되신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한 가지는 사실 디지털 워크플로우나 오토메이션을 말씀드리면서 금융업을 말씀드릴 수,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영국계 은행인 로이드 은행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에서 시작해서 또 리스크와 compliance 관리, 그리고 지불 결제라든지 어, 고객에 대한 onboarding이라든지 이런 많은 고객 서비스들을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앞서 말씀드린 전세대출 프로세스의 예시와 같이 디지털 워크플로우하고 에이아이와 저희의 최적화 기술들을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달성하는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가까운 나라 엔티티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엔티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거의 삼십 개에 이르는 회사들, 또 거기에 딸린 수많은 비투비 서비스들, 독립적인 서비스들을 저희 서비스나우로 통합해서 대고객 서비스와 대내 서비스를 어, 만드셨는데요. 그 과정에서 여러 에이아이 기술들, 또 운영을 위한 자동화된 그, 그분들 말씀으로는 zero touch operation이라고 하는데요. 어, multi cloud와 각종 비투비 서비스에 걸친 서비스들을 zero touch operation으로 자동화하고 또 고객들이 직접적으로 하나의 포탈로서, 하나의 unified 채널로서, omni 채널로서 어, 원하는 서비스들을 신청하고 가져갈 수 있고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아, 만들게 되셨습니다. 거의 통신사와 아이티 회사, 그리고 거기에 딸린 수많은 비즈니스 function들이 저희 하나의 플랫폼에 탑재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지경인데요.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아이티 서비스와 운영 관점뿐만 아니라 어, 비용 관리라든지 전체적인 공급망 관리, 그리고 전체적인 오더와 서비스 관리 영역에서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 또 디지털 workflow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짧은 예시로 볼 수 있다면 어, 아이티 운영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이런 하이퍼 오토메이션의 예시로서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그 연유는 비단 아이티라고 하더라도 사실 저희가 이상점을 탐지해내고 문제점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에 대한 조사를 하고 회의를 하고 상관관계와 근본 원인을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런 문제 해결 과정들을 더더욱 자동화하고 방지시킬 수 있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저희는 하이퍼 오토메이션의 예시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예시들은 저희가 전통, 전통적으로 아이티 workflow를 또 하던 회사다 보니 저희 회사에 대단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한 가지가 어, 에어텔과 같은, 인도의 에어텔 같은 회사들이 대단히 큰 infrastructure에 대해서 이런 과정들을 어, 적용하고 자동화를 함으로써 아주 획기적인 인력에 대한 절감 부분들, 또 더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든 사례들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말씀드린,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디지털 workflow, 즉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에서 운영되는 이런 업무 프로세스들을 통해서 저희는 전사에 걸쳐서 또 전체 업무 프로세스 전반에 걸친 지능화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planning하는 부분들, 또 최적화하는 부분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최적화하는 부분들, 그리고 발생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을 더더욱 자동화해서 저희들이 어, 갖고 있는, 회사가 갖고 있는 여러 자원들과 자산들을, 또 아주 소중한 직원들의 시간들을 더욱더 가치 있게 쓰는데 저희 서비스나우의 가치를 말씀드리고 있고요. 아마 어, 저희 말씀, 소개 말씀을 드리면서 아, 서비스나우가 에이아이 플랫폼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도구가 아닌데 어, 왜 이 자리에 저희가 발표를 하고 있을까 의구심을 가졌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의 민주화, 이 대중화에 대해서 SaaS 업체가 가지고 저희가 서비스 관점에서 가진 그런 관점들을 설명하는 기회로 어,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서비스나우를 contact해 주시고요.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